안녕하세요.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. 자, 일단 오후 시장 흐름 전형적인 금요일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코스피가 2600짜리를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, 코스닥도 900 라인을 쉽게 깨지 못하고 있고, 좀 어중간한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. 결국 이 분위기를 가를 것은 2차 전지라고 보고 있는데, 오늘도 이제 에코프로가 빠지다가 다시 이제 꼬리를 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냉정하게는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2차 전지는 지금 자리는 뭐 매수 매집할 구간이라고 보기보다는 계속 단타를 좀 병행해야 되는 구간입니다. 지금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칫 한 방에 눌렸을 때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 고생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, 그 부분만 인지하시면 뭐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. 다만 아래에서 이제 고개 들고 올라오는 종목들의 탄력들이 벌써부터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은 조금은 부담스럽지 않겠는가, 뭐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이오제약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. 본 종목은 일단은 쌍봉 패턴을 좀 만들고 있죠. 지금 다시 꼬리 달고 올라가긴 하는데, 어찌되었거나 지금 이 구간에서는 내줄 거 있으면 내주고 다시 이제 뭐 2만 아래 내려오면 본다라는 관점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겠는가. 일단은 이 구간은 저는 개인적으로 박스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고, 예를 들어서 한 3분의 1? 뭐 이 정도 남겨놓고서 나머지 뭐 더 가기를 바란다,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어도 그 이상 들고 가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럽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물론 본 종목이 이렇게 중기적으로 보게 되면 완벽하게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나는 뭐 38,000원 이런 자리까지 보겠다 그러면 뭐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건 아니에요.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 내줄 거 내주고 봐야지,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꺾여서 다시 내려오잖아요. 그러면 이런 자리들 뭐 한 22,000원 뭐 이런 구간들에 더 들어와 가지고 더 비중이 무겁게 바뀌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합니다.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찌되었거나 내줄 거 내주고 봐야 된다. 지금 전반적으로 주봉상의 22평을 딛고서 완전히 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JW중외제약입니다. 본 종목도 딱 쌍바닥 3바닥의 흐름을 만들고서 좋은 탄력을 가지고 올라오고 있죠. 다만 반대로 어떻게 합니까? 3봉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얘도 지금 24,000원, 아니 42,400원 이 윗자리에서는 내줄 거 내주고 봐야지, 그렇지 않고 다 끌고 가기는 어려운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고민되는 거는 이제 신규를 어디서 잡을 것인가인데, 글쎄요, 지금 뭐 120평 다시 만나는 구간 아니면 이 중간짜리들은 들이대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JW생명과학입니다. 본 종목도 마찬가지죠. 계속 이제 상승의 흐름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데, 다만 이제 본 종목은 지금 파동의 이 크기가 너무 큽니다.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. 우리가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데 플러스 20%가 났다가 다시 플러스 한 3%까지 줄었다가 다시 플러스 한 25% 났다가 플러스 5% 줄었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못 견딥니다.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위에서 매도하고 다시 잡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거는 말 그대로 진짜로 꿈같은 이야기인 거고, 그게 뭐 된다라 그러면 세상 누가 고생을 하겠습니까? 다 그렇게 하죠. 근데 그런 흐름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, 말 그대로 적당한 가격에 잡아가지고 버텨야 되는데 지금은 그럴 만한 가격들이 아니다. 만약에 120평이 이 13,000원짜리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 눌린다라 그러면 요런 자리 정도 한번 시도해 본다. 그 외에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JW 신약입니다. 본 종목도 이제 조금 늦었죠. 그러니까 이 쌍바닥 자리를 만들고서 이 멘트를 달았을 때가 이번 주 초였는데 이 흐름에서 이제 따라잡아야 되는데 이제는 이 구간을 넘어섰다라고 보고 있고, 만약에 3,000원 지지를 받는다라는 관점으로 내가 한 2,900원 이탈 컷으로 들어간다? 뭐 그 정도까지는 마지막으로 정말 공격적이신 분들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어떤 효율로 봤을 때 여기를 넘어가야지 10%가 넘어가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이거 노리고자 여기서 들어간다? 그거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5시에 다시 유튜브 쇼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